일단은 모았네요. 아, 이러면 얼마 나올지. 만 원으로 올랐지? 쿨듈러님, 스카이블럭에 스불템 있으세요?
예? 스불템이요?
그 컨텐츠를 찍고 있거든요.
네.
드레드, 드레드로드가 없어가지고.
네. 아, 저 드레드 다 팔아서 없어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. <laughs>
아, 진짜 개귀찮은데. 초대, 초 여기 드레드로드가 없다니까?
뭐 있는데, 뭐 있는데. 돈, 돈 있음? 돈?
하나, 하나 아무거나 좀 주면 안 돼?
없는데, 나? <laughs> 어.
아휴, 그냥 줬다. <laughs>
막 만 칠백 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지? 뭐야, 싼 거 나왔어. 일단 이거 지금은 못 쓰거든요. 스킬 오 렙이 돼야 쓸 수 있음.
亚东，开花中花草一杯水，九方心造，飘扬五色七国荣光，锦绣山河普照，我们保护文明，世界和平拥抱。
아, 어, 바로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왜 안 사?
我帮你们。